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열한 시 반입니다. 어떤 분이 롯데마트 좀 올려달라고 그러셔가지고 또 올려드려야죠. 아, 지금 스카이 앞에 가서 택시 잡고 롯데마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롯데마트에 도착했습니다. 어디가 보고 싶은 건가요? 자, 안에 들어가서 그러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 때 보니까 이 차 접종 맞은 거 그거 당연히 보여달라고 하고요. 뭐 이런 걸 주네요. 예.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롯데마트 올려달라고 하신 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위기인지. 여기가 견과류 파는 곳이고요. 아, 여기 사람들은 많지는 않네요. 어디를 보고 싶으신가요? 아, 이렇게 지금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는 않죠. 이렇게 띄엄띄엄 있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마 주로 많이 가시는 곳이 커피 파는 곳이죠. 예, 커피 파는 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사람들은 띄엄띄엄 있습니다. 라면 종류도 많이들 사가시는데요. 라면 파는 종류입니다. 코너고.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커피를 많이 주로 사가시죠. 여기 오시면.
저도 사 년 전인가요? 일주일 정도 왔던 적이 있는데 여기 커피 파는 곳입니다. 보통 많이 오셔가지고 사가시는 게 아마 요 커피를 많이 사갈 것 같은데, 요거, 예, 많이 사가는 커피입니다. 지세븐은 너무 흔한 커피죠. 그리고 많이 사가시는 게 이것도 많이 사가죠. 요 커피도요. 예, 직동 커피라고 하나요? 요것도 많이 사갑니다. 예, 커피 파는 코너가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어디를 보여드릴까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자도 많이 사가시는데, 예, 이쪽도 많이 사가시는 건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과자 파는 코너고요. 롯데마트에 오셔가지고 많이들 한국 가시기 전에는 여기 롯데마트를 다들 필수적으로 거쳐서 가시는 곳이죠. 뭐를 많이 사가시나요? 많이 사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층은요. 저도 뭘 좀 사갈까 하고 봤는데 일단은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니까 영상 올리는 데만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 라면이 있는데 코리, 코레노? 뭐 이런 라면이 한국에 파나요? 제가 오늘 처음 봤네요. 이 라면은. 코레노라는 라면인데요. 그 한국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한번, 이쪽 식료품점. 아마 여기서 한국 가실 때 하오하오라는 요 라면을 엄청 옛날에 많이들 사가셨죠. 삼천육백 동이네요. 한국 돈으로 얼마인가요? 백팔십 원 정도, 예, 백팔십 원 정도 되겠네요. 어, 엄청 많이 있네요. 예. 요즘 뭐 호치민에 관광객이 없으니까 이게 빨리빨리 안 빠지네요. 옛날에는 여기 와서 이 라면을 엄청 많이들 사가셨는데. 하오하오. 박항서 아저씨도 여기 있네요. 예. 길 지나가다가 박항서 아저씨가 깜짝 놀랐네요. 여기 저보고 손짓하는 줄 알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박항. 롯데마트 나온 김에 저도 뭐 좀 샀습니다. 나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아주 맛있는 껌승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워낙 유명한 곳이죠. 근데 생각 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사 년 전에 잠깐 호치민에 왔을 때도 저 집에 갔거든요. 예. 제가 롯데마트 나올 때마다 빠짐없이 찾아가는 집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껌승집이 쫙 있는데 어디를 가도 사실은 뭐 맛있겠죠. 그런데 지금 제가 가는 집이 가장 맛있을 겁니다. 여기 맨 끝에 있어요. 맨 끝에. 요 집입니다. 요 집. 껌땀하고. 지금 요 집이 가장 맛있는 집입니다. 껌승집이요. 여기가 값은 조금 비싼데 아주 고기의 질도 좋고 맛있습니다. 여기. 네, 지금 굽고 있죠. 아, 냄새만 맡아도 아주 맛있어 보이죠, 이거. 아, 짜오. 오늘 점심으로 사가서 먹겠습니다.
껌승 나오기 기다리면서 이쪽 앞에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롯데마트 바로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 집이 양도 많고요. 달걀 후라이까지 해서 육만 칠천 동이네요. 롯데마트에 나오실 일이 있는 분들은 점심이나 이쪽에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롯데마트 쪽으로 가서 차를 잡아보겠습니다. 요 길 건너실 때 여기가 차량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롯데마트 영상 올려달라고 하신 분 잘 보셨습니까? 택시 기사가 또 어디 갔나봐요. 요 그랩 기사 잘 잡았습니다. 요거 타고서 가겠습니다. 자, 저는 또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달립니다. 아, 너무 좋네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또 쏟아지는 것 같아요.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요 기사 잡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이게 제가 옛날에 그 기본 뒤에 뒤에 이게 아주 잘 알겠지만 오토바이를 타고 다녀야지 문제가 아니네요. 아, 이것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그냥 자전거 타고 이곳이 주변입니다. 와, 정말 확실히 오토바이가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